오늘 하루 운세 궁금하시죠? 저도 매일 아침 궁금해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운세 믿으시나요? 저는 가끔 재미로 보기는 하는데 100% 맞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을 미리 알려주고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말해주는 건 기분 좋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매일같이 바뀌는 오늘의 운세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노력하면 그만큼 보상받는다는 거겠죠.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한 하루가 되길 바라며 오늘의 띠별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운세
종합은 신분에 얽매이지 말고 다른 신분 영역에서 뜻밖의 수확을 거두게 됩니다. 사업 직장은 엉망이 된 업무를 맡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신분으로 그 일을 맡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가는 기존의 영역에서 벗어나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소한 시장에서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새로운 업종에서 발전을 꾀한다면 범상치 않은 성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금전은 유행을 바라는 모험은 불리합니다. 기정사실화된 것에 투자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연애운 상당히 복잡하고 오해가 자주 발생합니다. 빨리 자신의 신분 또는 처지를 밝히는 것이 좋습니다. 애인이 있는 경우 다른 곳에 한눈 팔지 마세요. 동성애자의 구애는 조심하세요. 이사운 남녀 차별을 하지 마세요. 딸의 발전과 집에 대한 도움이 더 클 수 있습니다. 건강은 생식기, 배설기관, 내분비계통 질환을 조심해야 합니다. 한의학으로 말하면 음양의 부조화로 생긴 질환일 수 있습니다. 이민은 타향에서 생소한 업종에 종사하게 되니 심사숙고하세요. 여성의 경우는 비교적 좋습니다. 학업은 가장의 기대에 부응하여 가장이 원하는 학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가족 사업을 물려받는 것도 방편입니다.
소띠 운세 종합은 권세를 누리고 있을 때 경거망동하지 말고 고압적인 자세로 권위를 세우지 마세요. 주변 사람들의 추켜세움은 판단력을 흐리게 할 수 있습니다.
착실하게 전진해야 합니다. 과시욕이 지나치면 실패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운 승리에 취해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개인의 취향에 의한 전략은 그만두어야 합니다. 사업가는 주변의 감언이설에 주의하세요. 경쟁자에게 선수를 빼앗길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승진의 기회가 주어지나 인간관계를 잘 처리하지 않으면 오히려 위기 상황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 성공이 눈앞에 있는데 나의 성공을 좀먹는 이들이 있습니다. 쉽게 얻은 재물은 쉽게 없어집니다. 성과를 얻기가 쉽지는 않겠습니다. 연애운 때가 되기 전에 덜 익은 과일을 따먹는 격입니다. 일시적인 쾌감은 있을지 몰라도 사랑은 시간의 단련이 필요한 법입니다. 이사운 주거지를 바꾸는 것은 불필요한 낭비입니다. 가족들이 앞에서는 순종하는 듯하나 뒤에서는 말이 많습니다. 충분히 대화가 필요합니다. 건강은 겉으로는 건강해 보이나 일단 한번 발병하면 수습하기 힘듭니다. 철저히 검진을 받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이민은 적절한 시기가 아니니 억지로 추진하지 마세요. 좀 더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학업은 점진적으로 하세요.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것이 훨씬 이롭습니다. 월반등은 좋지 않습니다. 범띠 운세 종합은 현대의 물질주의 사이에서 발전을 꾀하는 것은 비난받을 일이 아닙니다. 자신에게 유리한 환경을 추구하고 보수적인 관념들을 떨쳐버린다면 필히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사업 직장은 기존의 시장에는 발전의 여지가 없습니다. 시장의 변화를 잘 파악하여 시장을 바꾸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사업가는 인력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인력이 유출되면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샐러리맨은 좋은 회사를 선택하여 그곳으로 옮겨간다면 더 큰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단 자신의 능력껏 회사를 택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금전은 기복이 있습니다. 참담한 날들을 거쳐 패배의 끝에서 기사회생의 기회가 있게 됩니다. 최대한 실력을 발휘하세요. 동업인의 추진을 따르면 수확이 있습니다. 연애운 불리합니다. 제3자의 개입으로 쟁탈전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니 낙심하지는 마세요. 이사운 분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성장한 자식들의 불만을 해소시키기 위해 여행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은 고질병을 근본적으로 치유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치료 방식을 바꾸면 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민은 절처봉생, 독신자에게만 적합합니다. 학업은 머뭇거리지 말고 학습 환경을 바꾸는 것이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토끼띠 운세의 종합은 역경에 처해 본인의 잘못을 후회해야 소용이 없습니다. 어려운 난관을 지나고 나면 필히 좋은 미래가 있을 것입니다. 나이 어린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것이 위험을 극복하는 계기가 됩니다. 사업 직장은 사업의 전환기에 있습니다. 과거의 기초에 큰 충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위기가 눈앞에 있는데 독선적으로 행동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사업가는 부하의 의견에 경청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무모한 행동은 금물입니다. 날개를 접고 실력을 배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샐러리맨은 자만하지 마세요. 실직을 당할 수도 있는데 실망하지 마세요. 더 좋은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은 한 종목에 집중 투자하면 큰 실패를 볼 것입니다. 일부 재원을 비축하였다가 재기 기초로 삼으세요. 기존의 투자 방식을 바꾸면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연애운 사랑을 빼앗길 수 있으니 기혼자는 조심하세요. 독신은 현재로서는 상대가 없으나 성급해하지 마세요. 좋은 인연은 하늘이 정해주는 것입니다. 이사운 불리합니다. 이사와 주택 구입은 신중을 기하세요. 집수리 시에도 사고와 의외의 지출이 많을 수 있습니다. 집안의 노인은 건강을 유의하세요. 건강은 급성질환을 조심하세요. 예방하기 어렵습니다. 보험에 가입하여 미리 대비하는 것도 이롭습니다. 이민은 방해 요소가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가 매우 어렵고 서두르면 서두를수록 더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학업은 불리합니다. 재수강하거나 학업을 포기하고 사회에서 발전을 꾀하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용띠 운세 종합은 목표를 달성한 뒤에 진정한 자아를 찾을 수 있습니다. 짜증나는 환경에서 벗어나 쾌적한 곳으로 가는 것도 좋습니다.
사업 직장은 원치 않는 일을 하고 있으니 발전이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가업을 계승하는 일도 본인에게는 속박일 뿐입니다. 사업가는 전통적인 일 또는 기존 사업을 그만두는 것이 낫습니다. 샐러리맨은 업무 환경을 바꾸어야 창의적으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금전은 어떠한 투자도 수확이 있기 어렵습니다. 원금을 보전하고 이자 챙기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연애운, 내키지 않는 만남은 그만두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예전에 만났던 사람을 다시 만나는 것도 더 좋을 듯 합니다. 이사운, 가족들이 집으로 속속 모이는 시기입니다. 떠났던 사람도 돌아옵니다. 교회나 시골 등으로 이사를 가야 운이 좋아집니다. 건강운, 고질병이 치유될 수 있습니다. 자연요법이 좋고 천연 성분이 아닌 것은 몸에 거부할 수 있습니다. 노인에게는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민운, 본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억지로 이민을 떠난다면 장애를 많이 겪습니다. 학업은 과목 선택은 신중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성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하세요.
뱀띠 운세 종합은 너 죽고 나 살자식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는 사태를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없습니다. 처음의 승리에 이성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더 무서운 적수가 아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실력을 키우는 것이 유일한 방책입니다. 사업 직장운, 상가, 시장에서의 경쟁은 매우 치열합니다. 동업인 또는 믿었던 조수가 내일이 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생의 성과를 하루아침에 타인에게 빼앗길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동업인에게 모든 것을 위임하여 그의 덕을 보려 해서는 안 됩니다. 샐러리맨은 자신의 분수를 알고 가만히 있는 것이 이롭습니다. 함부로 야심을 키웠다가는 남에게도 자신에게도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금전은 투자 전략은 다방면으로 세워야 합니다. 통제권도 분산 배치하세요. 겉만 번지르르한 투기 종목은 멀리하세요. 눈앞의 단기적인 이익은 전면적인 실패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냉정하게 방관하다 보면 뜻하지 않던 수확이 있게 됩니다. 연애운, 연인과의 갈등은 냉정히 처리하세요. 소문에 동요하지 마세요. 남의 사랑에 끼어들지 마세요. 본인도 그렇게 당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편안하지 못합니다. 집에 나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외도로 인한 분쟁은 모든 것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사 또는 분가를 고려하세요. 건강은 합병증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필히 즉시 치료를 받아 완치해야 합니다. 상당한 희생이 필요합니다. 이민은 친구 집에 기거하고 있는 자는 빠른 시일 내에 이사를 나와야 합니다. 이민은 불리하니 심사숙고한 후 진행하세요. 학업은 현재의 학과에 전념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곳에 한눈 팔다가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게 됩니다. 말띠 운세 종합은 일방적인 희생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권력을 가진 누군가에 의탁해야 장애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바람은 절대 유별난 것이 아닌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적정한 선은 있어야 합니다. 사업 직장은 동업인의 경우 초과 지출에 대한 한계선이 명확해야 합니다. 적절한 자구책이 필요하고 이는 당연한 것입니다. 필요한 경우 상대방에게 적절한 압력을 행사하는 것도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업가는 맹목적으로 타인과 협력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샐러리맨은 앞에서는 손해보는 듯 하나 이중 수확이 기대됩니다. 금전운 재물을 추구하는 것은 정상적인 일이나 정상적인 경로를 통한 것이어야지 대출을 받거나 하면 곤경에 빠질 수 있습니다. 자금 순환에 문제가 생긴다면 윗사람 또는 큰 기관에 도움을 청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연애운 상대를 신중히 선택해야 합니다. 사람을 가리지 않고 맹목적으로 사랑에 빠져든다면 후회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청소년, 자식들을 너무 심하게 규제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교제를 하도록 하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건강운 노인성 질환, 청소년기 질환 등은 모두 정상적인 생리적 현상에 의한 것입니다. 너무 놀라거나 괴로워하지 마세요. 이민운 기회가 생겨 잘 추진이 됩니다. 장애가 생길 경우 권익을 우선 챙기는 데 중점을 둬야 하겠습니다. 학업은 유혹을 떨쳐버리고 정신을 집중하여 공부에 전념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양띠 운세 종합은 바람 가는 대로 몸을 맡길 것이 아니라 항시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인간관계는 모든 면에서 원만하지 않으면 든든한 후원자를 잃게 되고 모든 것을 잃을 수 있게 됩니다. 사업 직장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고 냉정히 처리하여 최대의 효과를 내야 합니다. 사업가는 주요 고객을 놓치면 지금까지 공이 모두 헛수고가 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진퇴를 잘 파악할 것이며 거만을 떨면 타인에게 배척을 당할 수도 있겠습니다. 금전운 수익을 거두고 있을 때 다른 참여자들도 잘 배려하지 않으면 투자 전략이 붕괴될 수 있습니다. 동업인이 지원을 잃지 않도록 해야만 합니다. 미리 대비책을 강구해 손해를 최소화하는 것도 방편입니다. 연애운 상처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경솔히 행동하면 연인을 잃을 수 있겠습니다. 독신은 친구의 소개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사운 주택 구입과 이사의 적기입니다. 계약서를 꼼꼼히 살피고 이웃과 친분을 쌓으면 훨씬 이롭습니다. 건강운 좋지 않겠습니다. 과음은 만병의 근원입니다. 금주, 금연이 시급한 상태입니다. 이민은 기회를 소중히 여기세요. 외국인과의 만남에서 문제가 생긴다면 빨리 손을 떼는 것이 훨씬 이롭습니다. 학업은 발전하지 못하면 퇴보하기 마련입니다. 총명은 하나 노력이 따라야 선봉이 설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필히 뒤처질 것입니다. 원숭이띠 운세의 종합은 매사에 태도를 확보해야 하고 경거망동은 금물입니다. 작은 것으로 큰 것을 얻을 수 있으니 세밀하게 일을 추진하세요. 감정적으로 일을 처리하지 말고 적과 친구 등 인간관계에서의 미묘한 변화를 잘 포착해야 합니다. 사업 직장운 사업상의 협력, 동업관계가 성공적으로 끝난 뒤에는 바로 경쟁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익 분배에 있어서도 사소한 것까지도 서로 다투게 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큰 수익을 거두고 샐러리맨은 압도적인 이미지를 구축해야 더 높이 오를 수 있습니다. 금전은 치밀한 관리로 작은 것을 투자하여 큰 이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보에 귀를 기울이고 치밀한 판단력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모든 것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때만 잘 만나면 적극적인 행동으로 상대를 쟁취할 수 있습니다. 수단을 부리는 것도 좋습니다. 경쟁자도 쟁쟁한 상대입니다. 이사운 가족 간에 화목하지 않습니다. 차별 없이 동등하게 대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인이 된 자녀는 독립시켜야 이롭습니다. 가장은 권위적인 이미지를 세워야 가족들이 따릅니다. 건강은 질병 예방 차원에서 체질 개선이 필요합니다. 약한 부분에 전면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 이민은 매우 좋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학업은 수학, 이과 계통이 과목이 좋습니다. 시험에도 유리합니다. 출제 경향을 잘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띠 운세의 종합은 하늘이 님에게 큰 임무를 내립니다. 필히 큰 고생이 따를 것이나 뜻이 굳건하니 자신의 청춘과 정열을 다 바쳐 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고난이 닥쳐도 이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님이 이룩한 성과는 오래도록 지속될 것입니다. 사업 직장은 한 단계 더 발전하려면 큰 희생이 필요합니다. 역경을 거친 뒤에 이룩한 성과는 오래도록 빛이 납니다. 사업가는 장기적인 투자가 적합합니다. 샐러리맨은 현재의 고난이 성장을 위한 고통이라고 생각하세요. 훗날의 성취는 매우 큽니다. 금전은 장기적인 투자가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첫 수익은 다음 투자를 위해 사용하세요. 강물이 불어나듯 점점 더 큰 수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연애운 국제 결혼이 좋습니다. 굳은 의지로 장애물을 제거하면 좋은 커플이 될 수 있습니다. 이사운 가족들 사이에서 님의 의사소통이 다리 역할을 합니다. 님으로 인해 가족이 화합하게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은 통증으로 고통받고 당분간 지속될 수 있습니다. 해외 또는 먼 곳에서 치료받는 것이 이롭습니다. 이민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유학은 괜찮으나 가족 전체의 이민은 안 좋습니다. 본래 살던 곳으로 돌아가는 것이 더 발전적일 수 있습니다. 학업은 해외 유학이 유리하나 다시 본국으로 돌아와 일하게 됩니다. 진학은 외국 어문 계열이 좋습니다. 개띠 운세의 종합은 적극적으로 환경을 바꾸면 답답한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후배 또는 부하의 주도로 실력 있는 지원을 얻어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운 대단한 실력가와 동업하게 되나 정세가 여전히 혼란하니 고생을 면치 못합니다. 사업가는 생각지도 않게 유력한 아랫사람을 만나 사업의 궤도에 올라서게 됩니다. 샐러리맨은 이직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금전은 순조로우나 매우 고생스럽습니다. 전문가를 통한 투자가 비교적 안정되고 위험을 관리하는 데에도 더욱 적합합니다. 연인은 좋은 만남이 있습니다. 결혼에 실패했던 사람도 다시 상대를 구할 수 있습니다. 친구의 소개를 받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이사운 분쟁이 심히 많고 시비가 계속되니 윗사람의 중재가 필요합니다. 건강운 합병증에 유의하세요. 운동 부족으로 건강이 악화되고 경미한 질병이 중병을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민운 원래의 거주지에서는 발전에 제한이 있으니 타지에서 창업하세요. 시작은 어렵지만 동업인을 찾게 되면 상황이 바뀝니다. 가족 이민은 불리합니다. 취업 이민이 유리합니다. 학업은 특기 과목은 좋은 스승을 만나지 못해 제 기량을 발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진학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스승을 만나는 것도 한 방편입니다. 돼지띠 운세의
종합은 개인의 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다수가 실의에 빠져 있을 때 본인에게는 기대하지 않았던 뜻밖의 기회가 와 단번에 높은 위치에 오르게 됩니다. 사업 직장은 역경을 극복하는 데 있어 헛된 기적을 바라니 무지하고 위험한 일입니다. 사업가는 사업의 기초와 시장을 공고히 하여 곤경에서 속수무책인 상황을 면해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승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금전은 투기에 상당한 소득이 기대됩니다. 단 자신의 기초가 취약하니 재물을 얻은 뒤에 이를 지키기 어렵고 과도한 소비를 하게 됩니다. 이를 절제하지 않으면 운이 좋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연애운 눈높이에 맞는 상대를 만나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 사랑이 확고하지 않더라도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주택 구입의 좋은 기회입니다. 마음에 드는 주택은 빨리 서두르세요. 머뭇거리다가는 타인에게 빼앗길 수 있습니다. 당장은 능력이 부족해도 힘을 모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 유전성 질환을 조심하세요. 색을 밝혀도 화를 당할 수 있습니다. 의외의 사고를 조심하세요. 이민은 좋습니다. 발전할 기회도 좋습니다. 취업 이민이 더욱 적합합니다. 학업은 일시적인 유행으로 성적이 좋을 수 있으나 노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떨어질 수 있습니다.